자, 여러분, 축구 토토 승무패, 일명 축구 승무패 지금 십이억 원 넘게 돌파했는데요. 지금은 저녁 시간이고 이게 밤 열한 시, 예, 오늘 밤 열한 시에 마감이 되니까 마감 때는 최소한 십팔억 원 정도는 쌓일 걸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베팅이 마감 시간이 몰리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디테일하게 모든 조합, 자료, 뭐 분석 다 해드릴 수 없어요. 그러니까 핵심만 대충 이야기하고 치웁니다. 영상만 보는 건 별로 의미가 없고요. 예, 유튜브 댓글란에 카카오톡 링크 클릭하셔서 제게 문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 코모 헬라스 베로나 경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자, 바로 하겠습니다. 자, 물 한 잔 떠왔어요. 자, 코모랑 헬라스 베로나 경기인데요. 일단 코모 승을 가야 돼요. 이건 단통 코모 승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왜 단통으로 가야 되냐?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시겠지만 이 전적을 쫙 보면요. 코모는 홈에서 유벤투스도 이 대 영으로 때려잡는 팀이에요. 원정에서 아탈란타랑 일 대 일로 비길 정도로 최근 기세도 상당히 좋고요. 수비력, 공격력 다 좋습니다. 특히 홈에서 기세가 좋아요, 최근에. 근데 헬라스 베로나는 그냥 코모에게 먹잇감에 불과합니다. 헬라스 베로나는 기본적으로 득점력 자체가 없어요. 너무 낮아서 문제예요. 그래서 이거는 코모 단통 승 찍으시면 돼요. 자, 유벤투스랑 우디네세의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단순 확률만 따지면 당연히 홈인 유벤투스 승이 확률이 높아요. 근데 우리가 목적이 뭐예요? 일 등을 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혼자서 일 등 하는 거, 최소한 적은 숫자로 일 등 하는 게 목적이잖아요. 자, 우리가 일 등을 했어. 근데 만 명, 이만 명 일 등 하면 의미가 없어요. 나눠 가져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변수랑 투표율, 이 경기 변수 투표율 잘 고려해야 되는데요. 자, 유벤투스 승에 지나치게 몰렸어요. 근데 객관적인 승, 승 확률은 육십오 퍼센트가 안 돼요. 자, 유벤투스는 최근 네 경기 동안 단 한 골도 없습니다. 득점을 하나도 못했어요. 이에 반해서 우디네세는 수비력에 문제가 있긴 하지만 최근 득점력이 너무 높습니다. 자, 우디네세가 원정이기 때문에 수비적으로 나올 것을 감안한다면 무승부 확률도 꽤 높습니다. 우리는 무승부를 메인으로 놓고 서브로 유벤투스 승을 받쳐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차원이 달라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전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수석을 해서 성적 전액 장학금 받고 다녔다 그랬죠. 제게 문의하시면 차원이 다릅니다. 자, 에이에스 로마랑 파르마 경기인데 이건 로마 단통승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로마가 골을 한 골이라도 넣을 수 있으면 이겨요. 넣냐 못 넣냐의 문제인데 파르마는 최근 세 경기 동안 아예 골을 못 넣고 있는 팀이에요. 이런 허접팀이 로마 원정에서 골을 넣을 확률은 너무 낮죠. 로마가 홈에서 유독 수비력이 올라가요. 공격력은 그대로인데 로마가 한 골도 못 넣는다는 건 있기 어려운 일이겠죠, 확률적으로. 그래서 이건 로마 단통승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프랑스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르아브르랑 브레스트 경기인데요. 이거는 무승부 메인에다가 브레스트 승을 서브로 받치셔야 됩니다. 객관적인 전력이나 폼은 브레스트가 확실히 우위에 있어요. 상대 전적조차 브레스트가 진 적이 없습니다. 최근에 아예 단 일 패도 무승부도 없어요. 다 이겼어.
하지만 원정에서 유독 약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승부가 메인으로 놓고 브레스트 승을 서브로 받치셔야 됩니다. 자, 파리 생제르맹하고 로리앙 경기인데요. 이 파리 생제르맹 단통 승 가시면 되겠습니다. 로리앙이 원정 경기를 벌이고 홈승에만 집착 중인 건 맞아요. 그래서 변수는 있지만 그건 최상위권 팀들에게 통하지 않아요. 릴이라든지 파리 생제르맹이라든지 이런 팀들에겐 통하지 않습니다. 최근 릴에게 홈에서 로리앙이 일 대 칠로 발렸어요. 칠 실점을 하면서 발렸어요. 파리가 난타전에 강한 팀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크게 다를 게 없다. 파리 승을 단통으로 가시는 게 맞습니다. 자, 메스랑 랑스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랑스 승 너무 좋아 보입니다. 이건 프로토로도 가, 가야 돼요. 너무 쉬워요. 내가 프랑스 리그를 싫어해. 프랑스인 자체를 싫어하기 때문에. 근데 꼭 가야 되는 경기예요. 랑스 팀은요, 최근 어떤 강팀을 상대하든 연승을 이어가고 있고요. 이에 반해서 메스 팀은요, 어떤 팀을 만나든 최소 삼 실점 이상, 삼 실점, 사 실점, 육 실점씩 하면서 발리는 중이에요. 골도 못 넣고요. 이거는 이 축구 승무패뿐만 아니라 프로토로도 꼭 일반승은 공짜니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자, 니스랑 릴 경기인데요. 이거는 어, 무승부, 릴승 두 가지를 가야 되는데 릴승이 메인이고요. 무승부는 서브로 보험으로 바치는 거예요. 자, 니스가 최근 득점력이 너무 좋아요. 단 실점도 그만큼 많습니다. 이 경기는 공수 모두 좋은 릴이 질 일은 없어요. 홈승은 없는 경기예요. 근데 무의 변수는 있습니다. 일단 수비력에서 너무 큰 차이가 나기 때문에 릴승을 메인으로 가야 되고요. 하지만 니스가 홈에서 득점력이 더욱 올라간다는 점을 우리가 고려해야겠죠. 그래서 무승부 보험이 있으면 좋습니다. 나는 돈이 적은 사람들은 그냥 릴승만 가시고요. 나는 돈이 조금 여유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무승부 꼭 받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제 이 영상만 보는 건 의미가 없어요. 영상은 뭐 시간적인 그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모든 경기를 디테일하게 다 해드릴 수도 없고 조합도 다 드릴 수 없고요. 제게 문의하시면 조합부터 해갖고 모든 그걸 다 드려요. 그러니까 제게 문의하시면 이렇게 고, 뭐 수학적인 메리트값 자료, 뭐 고배당, 백 배짜리 고배당 기본이고 뭐 오천 배짜리, 뭐 구천 배짜리 고배당에다가 최근에 또 오천만 원도 먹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축구 승무패, 야구 승 일 패, 농구 승무패도 드리고 프로토 승부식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제게 문의하셔서 제대로 된 데이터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남성 인권을 위해서 시작했어요. 예, 물론 여성분들도 등록해서 많이 하고 계신데 차별을 하진 않는데 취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대한민국 남자들이 제일 살기 힘든 나라예요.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이 가장 많은 나라예요. 남자들이. 그만큼 힘들다는 거예요. 남자들이 차별도 많이 받고. 그러니까 대한민국 아재들 화이팅이에요. 더 이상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에게 속지 마십시오. 걔네들 운영자들도 썩었어요. 사적인 술자리에서 걔네들 접대나 받고 술이나 처마시고 마음에 안 드는 애 정지시켜달라 그러면 그 말도 안 되는 트집 잡아서 정지시켜드리고 정말 이 분석판 자체가 썩었습니다. 반드시 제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댓글란에 카카오톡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되고요. 예의 바르고 정중하게 문의하시는 분께만 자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 끝까지 보시 승무패. 자, 얼마 전에도 또 몇천만 원 먹었는데 축구 승무패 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이거 돈 벌려고 시작한 일 아닙니다. 호구 구제운동 일환으로 시작했고요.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아프리카티비의 양아치 분석 비제이들이 시청자분들을 호구 취급하고 피 빨아먹는 꼴이 보기 역겨워서 시작했어요. 제게 문의하신 뭐 얼마 전에도 오천만 원 넘게 먹었죠. 세금 떼고도 사천만 원 넘습니다. 그리고 저는 프로토 이렇게 고배당들도 다 챙겨드리고요. 저는 어, 프로토 승부식뿐만 아니라 축구 승무패, 야구 승 일 패, 농구 승오패도 적재적소에 딱 맞게 좋은 타이밍에 드리고 있습니다. 제게 문의하시면 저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처럼 픽만 싸지르지 않아요. 뭐 분석 픽 이런 거 있잖아요. 절대 받지 마세요. 누구 프렌, 누구 언더, 누구 오버 이런 거 누가 못 줘. 저는 정확하게 이렇게 자료를 적어서 드리고요. 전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수석을 해서 성적 전액 장학금도 받고 다녔어요. 그래서 제게 문의하시면 이렇게 차원이 다른 데이터, 그리고 수학적인 메리트 값 자료 다 드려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재테크처럼 하고 싶으신 분들, 예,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제게 배워서 수익 그래프를 점진적으로 우상향시키고 싶으신 분들, 재테크 마인드를 배우고 싶으신 분들만 문의하시면 돼요. 도박 중독자들이에요. 다. 여러분 다 한 명의 예외 없이 도박 중독자들이에요. 제가 여러분들을 재테크하는 투자자로 바꿔드립니다. 프로토를 하면서 동시에 토토로 큰 금액을 노리는 그런 비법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반드시 제게 문의하셔서 하루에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먹는 게 꿈이 아니라는 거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영상 밑에 있는 댓글란에 카카오톡 링크 클릭하시면 돼요. 이해가셨죠? 어떻게 하면 된다고? 유튜브 댓글란에 카카오톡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됩니다. 자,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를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릴 수 없어요. 그러니까 어, 간단하게 요약해서 핵심만 이야기해드릴 거고요. 제게 문의하시면 차원이 다른 데이터 다 드려요. 자,